경북 청도의 고즈넉한 마을 초입 남쪽으로 열린 터엔 햇살이 아낌없이 쏟아진다. 복숭아나무들의 향기가 깔린 이 터에 쏟아지는 빛으로 여행객의 시간을 멈추는 숙소 Walking in Circles가 있다. 각자의 길을 걸어오던 부부는 여행지에서의 따뜻한 기억들을 모아 머물기만 해도 위로가 되는 숙소를 만들었다. 탁월한 풍경은 아니지만 청도의 고요한 자연만으로도 부부가 의도한 쉼이 충분했다. 계곡이나 산 같은 특별한 절경은 없지만 건축이 품은 공간감만으로도 충분한 휴식을 느낄 수 있다. 대구와 가까운 청도에 스테이를 지은 것도 접근성과 자연 때문이다. 언뜻 보면 주변 풍경과 함께할 뿐인 노출콘크리트 건축물, 여기 들어서는 순간 다른 곳에 쉬러 왔다는 느낌을 주고 싶었다. 이러한 의도에 맞게 공을 들여 설계한 공간이 바로 진입로다. 입구를 지나면 콘크리트 루버의 틈새마다 각기 다른 결의 빛과 그림자가 흘러든다. 낯선 정원 공간을 따라가다 마침내 스테이 내부로 들어서기까지 걷기라는 행위만으로도 또 다른 쉼이 제공된다. Walking in Circles라는 이름은 여기서 착안했다. 내부로 들어섰을 때도 외부의 풍경은 떠나지 않고 함께한다. 다양한 구성의 숙박객을 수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본체와 별채에 과감하게 연출된 창문들이 공간의 개성을 한껏 드러낸다. 침실에서 거실 그리고 수영장과 자쿠지에 이르기까지 공간 전반에 균형 잡힌 조화를 이룬다. 머무는 이들이 프라이빗한 쉼에 집중하길 바라는 바람이 공간 전체에서 묻어난다. 부부는 우리가 만든 공간에서 보낸 하루가 누군가의 마음을 위로하고 일상 속에서도 따뜻한 추억으로 남길 바란다는 부부의 진심이 담겨 있었다. 그래서 이곳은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부부는 말한다. 그저 머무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원을 따라 걸으며 공간 속의 쉼을, 쉼 속의 나를 발견할 수 있는 공간을 청도에서 만나보자.